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잡명 스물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들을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슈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알파벳 표기로 슈나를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한자의 표기는 이 알파벳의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슈나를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샤를 써주시면서 자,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면은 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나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나를 써주십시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슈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쇼래형이 되겠습니다. 쇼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로 샤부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한자의 표기도 어, 알파벳 표기처럼 샤부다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샤부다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는 이제 이체자로 샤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체자로 샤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와 다가 결합이 된 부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위쪽에 바를 써주시면서 자, 아래쪽에 다를 결합을 해주시면은 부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샤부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잔 소래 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와 알파벳 표기로 이렇게 프라티, 슈타, 카, 스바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와 라가 결합이 된 푸라가 되겠습니다. 파를 위에 써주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타를 써주시면서 왼쪽에서 단음의 이를 쭉 내리시면은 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슈가 되겠습니다. 악센트가 이 위에 있는 샤의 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샤를 써주면서 단음의 우를 써주면은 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타가 되겠습니다. 기본에 타를 써주십시오. 또 기본에 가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에 가를 써주시고 사와 바가 결합이 된 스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위쪽에 사를 써주시고 자, 아래쪽에 브이에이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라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은 이렇게 프라티 슈타카 이 스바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견이 되겠습니다. 볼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표기와 이 알파벳 표기로 드라샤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한자의 표기도 이렇게 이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를 써주면서 자, 아래쪽에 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체자의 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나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나를 써주십시오. 자, 이렇게 써주시면 드라샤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볼견자가 되겠습니다. 볼견자로 자, 이렇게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로 바샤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한자는, 한자의 표기는 항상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에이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악센트가 있는 이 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체자의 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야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야를 써주십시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바샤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쌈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로 바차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실담자로 먼저 저 한자는 이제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브이에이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차가 되겠습니다. 약간 뾰족하게 써주시면은 이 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N자 밑에 점이 있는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바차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어로 되어 있습니다. 말쌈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 표기를 보면은 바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한자의 표기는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의 브이에이의 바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N자 밑에 점이 있는 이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은 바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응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답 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표기와 알파벳의 표기로 프라뚜유타로 되어 있습니다. 한자의 표기도 알파벳 표기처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담자로 써보겠습니다. 자, 파와 라가 결합이 된 푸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푸라를 써 주십시오. 그리고 자, 타와 유가 결합이 된 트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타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야를 결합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약간 내리신 다음에 약간 내리신 다음에 단음에 우를 써주시면 이렇게 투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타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타를 써주시면은 프라투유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